그런데 이 지지적 피드백에서 칭찬과 함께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또 무언가가 있어요. 뭘까요? 바로 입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야지혜 with AIDEN입니다. 우리가 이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몇 편 이어서 계속 좀 이야기 나누고 있죠. 여러분의 피드백 경험 좀 떠올려 보셨습니까? 네, 혹시 오늘 영상이 처음이시라면 지난 영상을 한번 좀 보시고 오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피드백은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의 의욕을 막 한순간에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막 일할 맛 나게 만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 이 일을 해야 하는 이유를 찾고, 그리고 또 그 가치를 뭔가 좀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건데요. 여러분 혹시 칭찬 좋아하십니까? 네, 칭찬받는 거. 칭찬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 칭찬받는 거를 너무 싫어하거나 불편해하는 분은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이 칭찬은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데 아주 큰 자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지적 피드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지지적 피드백에서 칭찬과 함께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또 무언가가 있어요. 뭘까요? 바로 인정입니다. 인정. 네. 이 칭찬과 인정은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칭찬은요, 어떤 행위에 대한 결과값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급을 하게 되죠. 예를 들면 이번 보고서 좋은데? 라고 한다면 잘 써진, 잘 완성된 보고서라고 하는 그 하나의 결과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걸 거예요. 그럼 이 칭찬을 받은 사람은 어떨까요? 나 보고서 좋대. 네. 라고 하면서 아마 기분이 되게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다음 보고서를 쓸 때 이 긍정적인 기분이 어쩌면 그대로 이어질 겁니다. 결국 그 행위에 다시 집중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칭찬은요, 매우 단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칭찬의 메시지가 중간중간 계속해서 있지 않는 이상, 네, 그 다음에도 또 그 다음에도 그 행동과 감정을 계속 무한 유지시켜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이 말인즉슨 뭔가 끊임없이 칭찬이 계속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와도 같은 거예요. 자, 정리하면 그 칭찬은 우리가 doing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행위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결과 중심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단기적으로 그 행위에 집중하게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인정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인정은 그렇게 보고서가 나오기까지 여러 수고와 그 사람의 노력이 있었을 텐데요. 그 과정을 중심으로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책임감을 갖고 보고서를 작성해준 누구누구 덕분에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그 보고서를 만들기까지 애쓴 그 사람의 수고를 우리가 더 어필을 해주면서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요? 책임감을 갖고 일을 해내는 사람. 결국 칭찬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스스로 그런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게 하는 어떤 자극을 주게 된다는 거죠. 이걸 우리는 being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사람의 존재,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그 존재에 초점을 맞춘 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조직 생활할 때 그리고 또 뭐 아이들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이고요. 사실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상대방이 스스로 무언가를 좀 알아서 잘 해주면 좋겠다, 이런 기대 있지 않으세요? 그리고 또 그 기대가 뭔가 좀 달성되지 않을 때 우리가 이제 실망한다, 뭐 이런 표현들을 좀 쓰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를 한다면 그 기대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칭찬과 인정을 구체적으로 해주면서요. 우리가 이 동기를 강화하는 거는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우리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어떤 물질적인 보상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이 물질적인 보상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조직에서 아주 무한하게 인센티브나 아니면 연봉 인상이라고 하는 물질적 보상을 통해서 제공해 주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연봉 많이 주면 너무 좋죠. 네, 저도 너무 받고 싶어요. 그런데 이것이 주도적으로 그 행위를 계속 반복하고 지속하도록 하는 데에는 사실 우리가 한계가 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그 물질적 보상과 함께 상대방이 그 일을 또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그 피드백의 방법으로서 칭찬과 이 인정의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칭찬하고 싶은 혹은 인정의 이야기를 좀 전해주고 싶은 누군가 떠오르는 분이 계실 텐데요. 잘 작성하셨다가 그분에게 꼭 전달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자, 오늘 여러분과 조직 문화 그리고 이 피드백과 관련한 이야기 이렇게 한번 좀 나눠봤습니다. 한번 잘 실천해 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편에서 또 같이 이야기 나눌게요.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안녕.